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재밌는 성경 이야기 속으로 여행을 떠나볼 텐데요. 오늘은 하늘에서 불이 내려온 장면을 또 우리가 그 속으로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렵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고모라에 대하여 하실 일을 말씀하셨어요. 해가 가면 갈수록 이 두 도시들은 점점 더 악해져서 마침내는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지 않으실 수 없게 되었어요. 그들이 너무나 악하기 때문에 주위의 사람들에게까지도 위험이 되었어요. 롯은 자녀들을 데리고 그 같은 죄악에서 멀리 떠나야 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지금은 떠날 수 없게 되었어요. 그의 아내는 소돔에 살기를 좋아했고 딸들은 그 도시에서 자라는 세상 남자들과 결혼을 했어요. 그는 매우 곤란한 처지에 있었어요. 멸망의 날이 가까이 이를 때 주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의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니라 내가 그에게 말하리라. 내가 그를 아노라. 그가 그의 자손과 그의 모든 권속들에게 명하여 따르게 하리라 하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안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오늘뿐 아니라 내일도 그리고 언제까지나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셨어요. 그분은 아브라함이 올바르게 살려고 할 뿐만 아니라 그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법도대로 기르리라고 믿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무 거리낌 없이 그애가, 그에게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에 대한 비밀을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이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첫 번째로 떠오르는 것은 그의 조카 롯의 생각이었어요. 그는 롯을 구하기 위하여 간절히 청하면서 주님께 여쭤보았어요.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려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오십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치 아니하시리까? 세상을 심판하실 이가 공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아브라함이 소돔에 있는 심판받을 필요가 없는 의인들을 동정하는 것을 보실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며 말씀하셨어요. 내가 만일 소돔 성중에서 의인 오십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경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은 잠시 생각해 보았어요. 아무래도 그 도시에는 의인이 오십 명이나 있을 것 같지 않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 그래서 그는 사람 수를 사십오 명으로 줄였어요. 하나님께서는 또 내가 거기서 사십오 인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거기서 사십 인을 찾으시면 어찌하시려니까? 내가 사십 인을 인하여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은 점점 용기가 생겼어요. 그래서 아마 하나님께서 거기 의인 삼십 명이 있어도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 같았어요. 내가 거기서 삼십 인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또 응답해 주셨어요. 또다시 아브라함은 숫자를 줄였어요. 이번에는 이십 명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멸하지 않으시겠다고 허락하셔 주셨어요. 열 명은 어떠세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십 인을 인하여도 멸하지 아니하리라고 하셨어요. 열 명의 의인이 이 소돔 전체를 구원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그곳을 열 명의 의인도 없을 만큼 아주 악한 도시가 되어버렸어요. 잠시 후에 사람의 모습을 한 두 천사가 소돔에 도착했어요. 그들은 롯을 만나 롯의 집에 가게 되고 소돔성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를 경고하여 주었어요. 다음 날에 소돔에서 일어날 일과 그들의 할 일을 이야기하였어요. 롯은 그 밤이 소돔의 마지막 밤이며 그가 그의 자녀들과 그의 모든 재산이 그가 즉각 행동하지 않는 한 모두 불타버린다는 것을 믿기가 어려웠어요. 천사들은 그를 재촉했어요. 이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이 집안에 있을 때 악한 무리들은 대문 밖에 모여 막 떠들며 폭동을 일으켰어요. 롯이 그들에게 호소하려고 밖으로 나오자 그들은 롯에게 대들었어요. 폭도들의 눈을 멀게 한 천사들의 즉각적인 도움으로 롯은 간신히 구출되었어요. 천사들은 롯을 집안으로 끌어들이면서 그들에 대하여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우리로 이곳을 멸하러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하고 말하였어요. 드디어 롯은 어떤 무서운 일이 있으리라고 확신하고 밖으로 나가서 딸들과 정혼한 사위들에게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라고 말을 하여 주었어요. 그러나 그 사위들은 그것을 농담으로 여겼어요. 그들은 롯이 술에 취했거나 제정신이 아님에 틀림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들은 정말 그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아무데도 문제가 일어날 만한 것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 도시를 태워버리겠다는 하나님이 도대체 누군가? 천만에 아무도 소돔을 태우려고 하는 자는 없을걸? 라고 하며 롯이 한 말을 무시해버렸어요. 아침에 동이 트고 불이 하늘로부터 떨어지려 할 때까지도 롯은 성에 머물기를 원했어요.
롯이 지체함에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인자를 더하심이었더라. 그들은 재촉하였어요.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무르거나 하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천사들은 그들에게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확실히 경고했는데 이것은 하늘에서 내리는 불이 그 도시를 칠 때 일어나는 무서운 불빛과 굉장한 땅의 흔들림 때문이었어요. 여호와께서 곧 하늘, 곧 여호와께로서 유황과 불을 비같이 소돔과 고모라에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하는 모든 백성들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산 위에서 아브라함은 끔찍한 하늘의 불꽃을 보고 무슨 일이 생긴 것인지 알았어요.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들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점 연기같이 치밀음을 보았더라. 이런 지옥에서 누가 살아남을 수 있을지 그는 의심했을 것이에요. 그곳에 의인이 열 명도 없었나 보다. 그렇지 않으면 결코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었을 거야 하고 그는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몇 명일까요? 그는 말할 수 없었어요. 대답은 곧 세 사람, 롯과 그의 두 딸뿐이었어요. 롯의 아내의 마음은 여전히 소돔에 있었기 때문에 돌아보지 말라는 명령을 불순종하고 뒤돌아보는 순간 곧 죽임을 당했어요. 그 여자는 성경의 기록대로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어요. 기겁을 한 세 사람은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뜨거운 유황 연기로 꽉 찬 도시를 얼른 벗어나서 산으로 허둥지둥 올라가고 있었어요. 이들만이 이전에 그토록 아름답던 도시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이었어요. 그 외의 사람들은 모두 죽임을 당했어요. 그들이 한때 가졌었고 사랑했던 모든 것들은 도시들이며 나무들, 아름다운 초원이 다 깨어지고 부서지고 불타버렸어요. 한때는 롯이 보기에 그렇게 좋아 보여서 자기만을 위해서 이기적으로 골랐던 모든 것들이 엄청나게 타버린 그곳에 남은 것이라곤 아무것도 없었어요. 수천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그 전 지역은 황무지가 되고 소돔이 있던 곳은 사해로 덮여버렸어요. 그리하여 한때 제일 좋은 것을 가지고자 했던 롯은 마침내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빈털터리가 되었어요. 그는 천사가 인도한 두 딸 말고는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가 두 둘 딸과 함께 굴에 거하였더니, 이것이 우리가 롯에 대하여 들을 수 있는 마지막 기록이에요. 갈대아 우르에서 그처럼 기쁘고 희망에 넘쳐 시작된 여행치고는 너무나 끝이 슬프지요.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얼마나 큰 교훈이 되나요?
네, 오늘은 참 슬픈 여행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얘기 안 해도 어떤 교훈인지 알겠죠? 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